지난 강의에서 배터리를 이용해서 현장 조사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 내용은 나중에 현장 조사 부분에서 할 내용이지만 마그네슘 전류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도 지난 강의와 비슷한 경우이긴 한데, 앞에서는 마이너스 735mV인 배관을 배터리를 이용해서 약 12mA 공급을 했을 때 마이너스 824mV로 90mV 정도 개선이 되긴 했지만, 이 전위에는 IR drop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실제 전위의 개선은 아주 미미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마그네슘을 몇 개 추가 설치하는 걸로는 힘들다고 결론을 냈습니다. 이 현장에서는 배터리 한 개만 가지고 실험을 해 보았는데, 한 개를 더 연결하면 전류가 더 많이 나갈까요? 더 많이 나갑니다. 1.5V 배터리를 하나 연결하면 1.5V짜리 외부 전원인 거고요. 두 개를 직렬로 연결하면 3V짜리 외부 전원이 되는 거니까 전압에 비례해서 전류도 더 나갑니다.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전위가 불량이라서 마그네슘과 배관을 일단 분리를 했습니다. 배관의 전위를 먼저 측정하겠습니다. 마이너스 650mV 정도 나오고 있고요. 역시 약간의 전위 변화가 있죠. 옆에 같은 측정선으로 보이는 전선도 확인 차원에서 전위 측정을 합니다. 같은 배관선이죠. 이번에는 빨간색 선인 마그네슘입니다. 전위 변화가 없죠. 마그네슘인 걸로 보이기는 하는데 전위가 너무 안 나옵니다. 지금 이 마그네슘은 소모가 심하게 된 마그네슘이 맞지만 이 정도의 전위가 나오면 마그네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배관을 매설하다 보면 보호관을 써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casing이라고도 하는데 배관 인출선과 함께 이 보호관에서도 측정선을 인출하기도 합니다. 보호관에 측정선을 인출해야 하는 경우는 주로 하천을 하울해서 배관을 매설할 때와 같이 보호관의 길이가 좀 길어지는 경우인데, 이럴 때 보호관과 속에 있는 배관이 붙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 부분이 찌그러져서 배관과 접촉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 주로 casing 끝부분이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배관과 닿게 되는데, 이럴 때 확인을 하기 위해서 보호관에서도 함께 측정선을 인출하는 겁니다. 한쪽에서만 인출해 놓게 되면 이 두 선의 저항이나 전위 차이를 통해서 배관과 보호관이 접촉했는지는 바로 확인이 가능하겠죠.
저항 측정을 해보면 전선이나 접촉 부분에도 저항이 조금 있기 때문에 0이 나오기는 좀 어렵고요. 이렇게 0.5옴 같이 1옴 미만이면 접촉이 된 걸로 보시면 되고 전위 차이는 0이 나옵니다. 이것도 접촉 상태에 따라 몇 밀리볼트 차이가 나기도 하니까 저항과 전위 차이를 종합해보면 판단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보호관을 사용한 구간 양 끝단에서 배관과 보호관의 측정선을 각각 인출해 놓으면 보호관과 배관이 접촉했는지 뿐 아니고 어느 지점에서 접촉했는지까지 계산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관은 방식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측정선이 보호관의 방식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인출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몇 미터짜리 짧은 보호관도 있겠죠? 몇 미터짜리 짧은 보호관은 시공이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배관과 붙을 일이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측정선을 인출할 필요가 없는데 인출해 놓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보호관은 방식을 하지 않았으니까 어느 정도 부식이 진행된 철의 자연전위가 나오겠죠. 그리고 보호관의 길이가 몇 미터 정도이면 전위 변화도 없습니다. 지금 이 전위가 철의 자연전위와 비슷하면서 전위가 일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경우가 생기면 이 측정선이 보호관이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이 현장은 보호관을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바로 마그네슘이라고 판단을 한 거고요. 보호관 얘기가 나왔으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보호관은 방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호관은 피복이 된 배관을 사용하면 절대 안됩니다. 피복이 되지 않은 베어 상태의 배관을 사용해야 됩니다. 피복이 된 배관을 사용하면 보호관 속에 들어가는 메인 배관이 방식이 안됩니다. 보호관의 피복이 배관으로 흐르는 방식전류를 차단해서 보호관 안에 있는 배관은 방식을 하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방식을 잘 하고 있는데도 일부 구간의 방식전류가 차단이 돼서 생기는 부식을 차폐 부식이라고 합니다. 보호관에는 방식을 할 필요가 없다고 했는데 그럼 보호관은 부식을 하겠죠. 부식으로 인해서 강도가 약해지면 안 된다고 해서 한때 보호관에도 방식을 하던 시절이 잠깐 있었는데 보호관이 부식을 해서 강도를 유지하지 못할 정도가 되려면 몇백 년은 걸릴 겁니다. 그래도 굳이 방식을 하겠다면 해도 되는데 피복이 없는 보호관이 몇십 미터가 되면 희생양극으로는 방식이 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보호관만 따로 외부전원법으로 할 수도 없겠죠. 보호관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강의를 하겠지만 제가 알기로 피복이 된 배관을 보호관으로 사용하는 회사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비싼 피복 배관을 사용해서 오히려 메인 배관을 부식하게 만드는 결과가 되는 거니까 절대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그네슘의 자연전위를 측정하다 보니까 저도 이 정도의 전위가 나오는 측정선이 마그네슘이 아니고 보호관이었던 경험이 몇 번 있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있는 측정선들도 터미널이 깨끗하지가 않아서 교체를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조사를 할 때 접촉 불량으로 엉뚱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귀찮더라도 이런 기본적인 부분은 확실하게 해놓고 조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터미널을 다 교체하고 배관과 마그네슘의 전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터미널 교체 후에 배관의 전위도 몇 밀리볼트 좋아진 것 같긴 한데 간섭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고요. 간섭이 없는 마그네슘의 전위는 조금 좋아졌습니다. 터미널의 저항이 없어지면 정확한 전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전류 측정을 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을 바로 연결하면 마이너스 전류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1mV가 넘는 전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류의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연결하자마자 14mA가 넘는 전류가 나오면서 전위는 마이너스 814mV가 되었는데 14mA는 작은 전류가 아니죠. 이 정도의 전류로 마이너스 800mV를 조금 넘는 정도의 전위가 나오면 배관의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전류가 크기 때문에 이 전위에는 IR drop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전위는 여기에 훨씬 못 미치는 겁니다. 여기서 바로 전류가 조금씩 작아지겠죠? 전류가 작아지고 있는데 좀 심하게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 전에 했던 실험에서는 어느 정도 줄어들다가 줄어드는 속도도 느려지면서 최초 전류의 7, 80% 수준에서 안정된 전류를 유지하는데 여기서는 줄어드는 속도도 너무 빠르고 계속 줄어듭니다. 10초 정도 만에 절반으로 줄어들었는데 현장 조사를 하다 보면 설명을 하기 어려운 다양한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데 이 현상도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 배터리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는 현장 실험용 배터리를 새 걸로 사용하지 않고 수명이 다 된 배터리를 모아놨다가 사용하는데 이런 실험을 계속 하다 보면 추가로 수명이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가 전압을 제대로 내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전류가 줄어드는지 보겠습니다. 5mA 정도 되니까 어느 정도 안정된 전류가 유지되고 있는데 배터리를 연결해서 전류를 많이 나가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전류로 전위가 얼마나 나오는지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배터리를 굳이 새 걸로 실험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5mA 전류로 715mV의 전위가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처음 전위가 마이너스 655mV 정도였으니까 5mA로는 60mV가 좋아졌고 전류가 증가함에 따라 전위도 좋아지기는 하지만 전류가 가장 컸을 때인 14mA가 넘는 전류에도 전위는 마이너스 810mV 정도이고 전류가 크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전위에는 많은 IR drop이 포함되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에서도 배터리의 전류가 빠르게 줄어드는 돌발 현상이 발생해서 제 나름의 분석을 설명드린 거고요. 이제 배터리를 두 개 직렬로 연결해서 전류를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두 개를 직렬로 연결할 수 있는 이런 팩을 사용하면 편합니다. 전류가 훨씬 많이 나가죠. 이번에도 전류가 줄어들긴 하지만 조금 전과 같이 빠르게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처음에 실험을 했던 하나짜리 배터리는 배터리의 전압이 약해서 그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18mA 밑으로 떨어지니까 어느 정도 안정된 전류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말씀드리면 17.5mA의 전류로 -873mV인데 전류가 상당히 큽니다. 그런데도 전위는 -850mV를 겨우 넘는 정도인데 이 전위는 방식 전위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IR drop이 매우 많이 포함된 전위이고 이 현장 역시 마그네슘을 몇 개 설치해서는 해결이 안됩니다. 오늘 강의는 배터리를 직렬로 연결해서 더 큰 전압의 외부 전원을 가해줌으로써 전류를 크게 낼 수 있는 방법을 현장 실험을 통해 보여드렸는데, 지금까지는 마그네슘 설치로 해결이 안 되는 현장에서만 실험을 했습니다. 이런 테스트를 했을 때 마그네슘만 설치해주면 방식 전위가 해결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런 현장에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